뼈들아 내게 엎드려 하나님의 생명이 너희 속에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시작한 삼 차 성경 통독이 벌써 구약의 끝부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작되는 에스겔서는 동향이 열여덟 개로 십팔 일간 읽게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세 가지로 통독 중단하지 않고 완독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성경 읽은 만큼 신앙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후손에게 신앙 전수를 하는 것입니다. 이 채널명이 부자남 최성영인데요. 무슨 뜻인지 짐작되시나요? 부모가 자녀에게 남기는 최고의 선물은 성경이다 약자입니다. 모두 부자남 최성영이 됩시다.
이스라엘아, 절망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무덤에서 일으키리라. 너희에게 새 영을 주사 영원한 생명을 주리라. 주님의 사랑으로 너희를 다시 세우리라. 마른 뼈가 살아나듯 우리에게 새 마음 새 영을 주신 하나님, 우리가 바로 다시 살아난 마른 뼈. 주님의 손길로 우리는 다시 태어나네. 새 생명 새 소망 주님 안에 얻었네. 우리에게 새 마음 새 영을 주신 하나님, 우리가 바로 다시 살아난 마른 뼈. 주님의 손길로 우리는 다시 태어나네. 새 생명 새 소망 주님 안에 얻었네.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나라에 우리는 하나 되어 그분의 보좌에 앉아 영원히 다스리시네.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왕 그분께 영광을. 마른 뼈가 살아나듯 우리에게 새 마음 새 영을 주신 하나님, 우리가 바로 다시 살아난 마른 뼈. 주님의 손길로 우리는 다시 태어나네. 새 생명 새 소망 주님 안에 얻었네. 우리는 죽었던 자들 이제는 살아난 자들, 주의 은혜로 우리는 새로워졌네. 우리의 생명 우리의 소망 영원히 주님 안에 거하리라.
뼈들아 내게 엎드려 하나님의 생명이 너희 속에 들어가리라. 말라버린 뼈들 위에 힘줄이 생기고
쇄골 가죽으로 덮으리라. 주의 영이 너희를 살리리라.
안녕하세요. 하루 이십 분 공동체 성경 읽기 이백사십일 일째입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 십오 장과 십육 장 말씀으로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실망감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십오 장은 포도나무 비유로 시작하는데요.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이런 하나님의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포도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나무가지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불에 던져질 불쏘시개일 뿐이죠. 여기서 포도나무는 예루살렘을 의미하는데요. 그들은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열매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가 되었고 불에 던져질 땔감처럼 되어버린 것입니다. 십육 장은 예루살렘을 음녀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예루살렘이 우상숭배하며 타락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들에 버려진 아이와 같은 예루살렘을 살리시고 사랑의 언약을 맺어 화려한 왕관을 머리에 씌워 왕후로 삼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네가 네 화려함을 믿고 너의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너의 몸이 그들의 것이 되도다 하고 한탄하십니다. 이어 예루살렘의 우상숭배는 영적 간음이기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네가 내 누추한 것을 쏟으며 너의 정든 자와 행음함으로 벗은 몸을 드러내며 또 가증한 우상을 위하며 너의 자녀의 피를 그 우상에게 드렸은즉 너를 심판하여 진노의 피와 질투의 피를 너에게 돌리고 예루살렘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 사마리아와 소돔의 죄악보다 크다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은 그 죄에 합당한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후에 사마리아와 유다와 소돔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옛 지위를 회복하시겠다고 언약해 주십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부끄러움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죄로 인해 멸망당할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자, 그러면 하루 이십 분 공동체 성경 읽기 에스겔 십오 장과 십육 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겔 십오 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숲속의 나무들 가운데 다른 나무보다 포도나무가 나은 것이 무엇이냐? 포도나무에서 얻은 목재로 물건을 만들 수 있느냐? 또 포도나무로 그릇을 걸어놓을 나무 못이라도 만들 수 있느냐? 그것은 땔감으로 불에 던져질 것이다. 두 끝이 불에 타고 그 가운데도 그슬렸으니 그 포도나무가 어디에 쓸모가 있겠느냐? 그것이 온전해도 아무것도 만들지 못하는데 하물며 불에 타서 그슬렸다면 무엇을 만드는 데 쓰겠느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숲속 나무들 가운데 포도나무를 땔감으로 불에 내던진 것처럼 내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을 불에 던질 것이다. 내가 그들을 대적할 것이다. 그들이 불 속에서 피해 나온다 해도 불이 다시 그들을 삼킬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 내가 여호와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그들이 신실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주 여호와가 말한다. 에스겔 십육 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예루살렘으로 하여금 그의 혐오스러운 일을 알게 하여라. 그리고 말하여라. 예루살렘에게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 근본과 태생은 가나안 땅에서 비롯됐다. 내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고 내 어머니는 헷 사람이었다. 내 출생에 대해 말하자면 내가 태어난 날 아무도 내 탯줄을 자르지도 않았고 물로 깨끗하게 씻기지도 않았다. 소금으로 문지르거나 포대기에 싸주지도 않았다. 이런 것 가운데 어느 한 가지를 내게 해줄 정도로 내게 인정을 베풀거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도리어 너는 내가 태어나던 날 미움을 받아 들판에 버려졌다. 그때 내가 네 곁을 지나가다가 네가 핏덩이인 채로 발길질하는 것을 보았다. 핏덩이인 네게 나는 살아나라 하고 말했다. 핏덩이인 네게 나는 살아나라 하고 말했다. 내가 너를 키워 들판의 식물처럼 번성하게 했더니 네가 자라고 번성해 매우 아름다워졌다. 네 젖가슴은 모양을 갖춰갔고 네 머리칼은 자라났다. 하지만 너는 벌거벗은 알몸이었다. 그리고 내가 네 곁을 지나가다가 너를 보니 네 나이가 사랑할 나이가 됐다. 그래서 내가 내 겉옷을 네 위에 펼쳐서 네 알몸을 가려주었다. 내가 네게 맹세를 해 너와 언약을 맺었고 너는 내 것이 됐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너를 물로 씻겨 네게서 피를 완전히 씻어내고 네게 기름을 부었다. 내가 네게 수놓은 옷을 입히고 네게 가죽 신발을 신겼다. 내가 네게 모시 옷을 입히고 그 위에 비단 옷을 입혀주었다. 내가 너를 장신구로 치장해서 네 손에는 팔찌를, 네 목에는 목걸이를 걸어주었다. 그리고 네 코에는 코걸이를, 네 귀에는 귀걸이를, 네 머리에는 아름다운 관을 씌워주었다. 그래서 내가 금과 은으로 치장하고 모시와 비단과 수놓은 옷을 입었으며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었다.
너는 눈부시게 아름다워서 왕비의 자리에 이르렀다. 그리고 네 아름다움으로 인해 네 명성이 민족들 사이에 퍼져나갔다. 내가 베풀어준 장식품으로 인해 네 아름다움이 완벽해졌기 때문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나 내가 내 아름다움을 믿고 내 명성에 의지해 음란한 짓을 했다. 너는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과 음란한 짓을 해 네 아름다움이 그의 것이 되게 했다. 너는 내 겉옷 몇 벌을 가져다가 너 자신을 위해 산당을 각양각색으로 치장하고 그곳에서 음란한 짓을 했다. 이런 일은 일어나지 말았어야 했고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다. 너는 또 내가 준 금과 은으로 만든 장신구를 가져다가 내 자신을 위해 남자들의 형상을 만들어 그들과 음란한 짓을 벌였다. 그리고 수놓은 내 옷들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입히고 내 기름과 향을 그들 앞에 올렸다. 또 내가 네게 주어서 먹게 한 고운 밀가루와 기름과 꿀과 같은 음식을 너는 그들 앞에 분향으로 드렸다. 내가 정말로 그렇게 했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또 너는 내가 네게 낳아준 내 아들들과 딸들을 데려다가 희생제물로 잡아서 우상들의 음식이 되게 했다. 네 음란한 행위들이 대수롭지 않은 일이냐. 내가 내 자식들을 도살했다. 내가 그들을 불 속으로 지나가게 해서 그들을 우상들에게 바쳤다. 너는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과 음란한 행위를 하는 가운데 내가 벌거벗은 알몸으로 핏덩이인 채 발짓하던 내 어린 시절을 기억하지 못했다. 내가 모든 악을 행한 후에 화가 있을 것이다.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내 자신을 위해 작은 언덕을 세우고 모든 광장에 사당을 만들었다. 내가 길 어귀마다 사당들을 세웠고 내 아름다움을 더럽혔다. 너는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네 다리를 벌리고 그들과 음란한 짓을 벌였다. 너는 또 네 이웃인 욕정이 가득한 이집트 자손들과 음란한 짓을 행했고 수없이 음란한 행위를 벌여 나를 화나게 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손을 뻗어 네 영토를 축소시켰고 너를 혐오하는 사람들, 곧 네 음란한 행동으로 모욕을 당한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에게 내가 너를 넘겨주었다. 그런데도 너는 만족하지 못해서 아시리아 자손들과도 음란한 짓을 했다. 내가 그들과 음란한 행위를 했지만 내가 여전히 만족하지 못했다. 그리고 너는 또 상인들의 땅 갈대아에서 더욱 음란한 짓을 했지만 너는 이것으로도 만족하지 못했다. 내 마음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내가 이런 모든 짓을 행하니 이는 숙달된 창녀의 행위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길 어귀마다 내 작은 언덕을 세우고 모든 광장에 사당을 만들었다. 그런데 창녀와 달리 너는 돈을 받지 않으니 창녀와 같지도 않다. 남편 대신 모르는 사람들을 맞아들이는 간음하는 아내여. 사람들은 모든 창녀에게 돈을 지불하지만 너는 모든 내 애인들에게 내 돈을 준다. 그들이 사방에서 내게로 와서 너와 음란한 행위를 하도록 내가 그들에게 뇌물을 준다. 그러니 네 음란한 행위는 다른 여자들과 다른 점이 있다. 아무도 너를 뒤따르며 음란한 행동을 하려 하지 않고 또 내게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돈을 준다는 점이다. 그러므로 창녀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내 재산을 쏟아붓고 내 애인들과 내 모든 혐오스러운 우상들과 음란한 행동을 하면서 내 알몸을 드러냈기 때문에, 내 자식들의 피를 그들에게 주었기 때문에 내가 사랑했던 남자건 미워했던 남자건 상관없이 내 모든 남자들을 내가 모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사방에서 내게 모아다가 그들에게 내 알몸을 드러내 보게 할 것이다. 간음한 여자와 피를 흘리게 한 여자를 심판하듯 내가 너를 심판할 것이다. 내가 진노와 질투의 피를 흘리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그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니 그들이 네 작은 언덕들을 무너뜨리고 네 사당들을 부술 것이다. 그들은 네 옷을 벗기고 네 아름다운 장신구들을 가져가고 너를 벌거벗기고 알몸인 채로 버려둘 것이다. 그들은 무리를 데리고 와서 네게 돌을 던지고 칼로 너를 찌를 것이다. 그들은 네 집들을 불태우고 많은 여자들이 보는 앞에서 네게 심판을 내릴 것이다. 내가 너로 하여금 음란한 행동을 그만두게 할 것이니 내가 네 애인에게 더 이상 돈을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고 나면 너에 대한 내 진노가 수그러들 것이고 내 질투가 내게서 떠날 것이다. 내가 잠잠하게 되고 더 이상 화를 내지 않을 것이다. 내가 내 어린 시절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 모든 것들로 나를 분노하게 했기 때문에 내가 한 행동대로 내가 네 머리 위에 갚아줄 것이다. 그러면 내가 모든 혐오스러운 우상 섬기는 일들에 음행까지 더하지는 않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속담을 인용하는 사람마다 너를 비꼬아 그 어머니의 그 딸이라고 말할 것이다. 너는 남편과 자식을 미워한 네 어머니의 딸이고 너는 남편들과 자식들을 싫어한 네 자매들의 동생이다. 너희 어머니는 헷사람이고 너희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 네 언니는 딸들과 함께 북쪽에 살고 있는 사마리아이고 네 여동생은 딸들과 함께 남쪽에 살고 있는 소돔이다. 너는 그들의 행동을 따르거나 그들의 혐오스러운 일을 하는 것뿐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대수롭지 않은 듯 모든 행동에 있어서 그들보다 더 타락했다. 내가 단언하건대 네 여동생 소돔과 그 딸들도 너와 네 딸들이 한 것처럼은 하지 않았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이것이 네 여동생 소돔의 죄다. 그와 그 딸들에게는 교만함과 풍부한 식량과 안정된 번영이 있었다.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과 궁핍한 사람들을 돕지 않았다. 그들은 교만해 내 앞에서 혐오스러운 짓들을 했다. 그리하여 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을 없애버렸다. 사마리아는 내 죄에 반밖에 죄를 짓지 않았다. 내가 그녀보다 혐오스러운 일들을 더 많이 했고 내가 행한 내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로 내가 내 자매들을 오히려 의로워 보이게 했다. 자매들을 위해서 내가 용서를 간청했으니 내 수치도 감당해내어라.
내가 그들보다 더 가증하고 그들이 너보다 더 의롭기 때문이다. 내가 네 자매들을 의롭게 했으니 부끄러운 줄 알고 네 수치를 감당하여라. 이것은 내가 그들 곧 소돔과 그 딸들의 포로됨과 사마리아와 그 딸들의 포로됨을 회복시키고 나서 네 포로됨을 회복시켜 너로 하여금 네 수치를 감당하고 내가 그들이 오히려 의롭게 보이도록 행한 모든 일로 인해서 부끄러워하게 하기 위해서다. 네 자매들인 소돔과 그 딸들이 그들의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것이고 사마리아와 그 딸들이 그들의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것이고 너와 네 딸들도 너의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것이다. 너는 교만하던 때에 네 자매인 소돔을 무시하고 네 입으로 말하지 않았다. 그것은 네 사악함이 드러나기 전에 있었던 일이다. 그런데 이제는 아람의 딸들과 그 주변 사람들이 모두 너를 모욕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곳곳에서 너를 멸시한다. 너는 네 음란함과 혐오스러움의 대가를 받아야 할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언약을 깨뜨림으로써 내 맹세를 무시했으니 내가 행한 대로 내가 네게 할 것이다. 그러나 내 어린 시절 너와 맺은 언약을 내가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울 것이다. 그러면 내가 내 언니와 동생을 맞이할 때 내가 네 행동을 기억하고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 내가 네게 그들을 딸로 줄 것이지만 그것이 너와 맺은 내 언약 때문은 아니다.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울 것이다. 그러면 내가 여호와임을 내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네게 한 모든 일에 대해 너를 속죄할 때 내가 기억하고 부끄러워하며 내 수치스러움으로 인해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시편 팔십육 편. 오 여호와여, 주의 귀를 기울여 들어주소서. 내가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나는 거룩한 사람이니 내 영혼을 보호하소서. 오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주를 의지하는 주의 종을 구원하소서. 오 여호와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날마다 주께 부르짖습니다. 오 주여, 내 영혼을 주께 올려드리니 주의 종의 마음을 기뻐하소서. 주여, 주께서는 선하시고 기꺼이 용서하시며 주를 부르는 모든 사람을 가엽게 여기는 분이십니다. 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내가 간청하는 소리에 귀 기울이소서. 내가 고통당할 때 주를 부르면 주께서는 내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오 주여, 신들 가운데 주와 같은 분이 없습니다. 주의 행적과 비길 만한 것도 없습니다. 오 주여, 주께서 만드신 모든 민족들이 주 앞에 와서 경배하고 주의 이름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주께서는 위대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하시니 오직 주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러면 내가 주의 진리 안에서 다닐 것입니다. 내 마음을 하나로 모으셔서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게 하소서. 오 주 내 하나님이여, 내 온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고 영원히 주의 이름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가엾게 여기시는 마음이 크시고 가장 깊은 죽음에서 나를 건지셨기 때문입니다. 오 하나님이여, 교만한 사람들이 내게 맞서 들고 일어났습니다. 폭력을 행하는 무리가 내 목숨을 노립니다. 주에 대해서는 안중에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오 주여, 그러나 주께서는 크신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은혜롭고 오래 참으며 돌보시는 마음과 진리가 넘치는 분이십니다. 오 주여, 나를 돌아보시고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주의 은혜의 증거를 내게 주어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도우셨고 나를 위로하셨습니다.